네, 안녕하세요. 은애의 소반입니다. 네, 오늘 두부찜입니다. 네, 일단 먼저 두부는 반모 준비했고요. 두, 두부를 이렇게 이제 으깨줘요. 으깨주고요. 두부찜입니다. 여기다가 새우젓 일 작은술, 그리고 계란 한 개 들어가고요. 재료의 정량은 게시글에 있습니다. 그리고 청양고추 좀 식감이 있게 하기 위해서 청양고추 네, 송송 썰어줍니다. 아주 송송 아니고 적당히 송송 식감 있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골고루 섞어줍니다. 다른 간은 필요하지 않아요. 계란찜 같은 두부찜입니다. 자, 여기다가 쌀뜨물 한 큰술 정도 되겠습니다. 국자로 담았지만 네, 아주 쬐끔 담았기 때문에 한 일 큰술 정도 되겠고요. 네, 골고루 섞었어요. 자, 여기다가 이제 솥에 이제 담아주는 거예요. 솥에 담았어요. 담아서 이제 쏙 담아준 다음에 요거를 꼭꼭 다시 한번 이제 좀 눌러주고요. 네, 농도가 아주 딱 좋습니다. 요 상태가 돼야 돼요. 여기서, 여기다가 더 물을 붓거나 그러면 안 되겠고요. 자, 여기서 뚜껑을 덮고 약불로만 십오 분 정도 되겠습니다. 약불. 네, 십오 분 지났고요. 네, 이렇게 다 됐어요. 자, 요거를 접시에다가 이렇게 덜어요. 솥을 들고 냄비를 들고 접시 솥 내지는 아, 그 냄비가 되겠죠. 접시에 담고요. 접시에 덜고 덜어서 접시에 담고 깨를 솔솔 깨를 솔솔 뿌려주고 나면 네, 정말 살살 녹아요. 네, 쉽고 맛있는 집밥이었습니다. 맛진 시간 되세요.